손님들한테 인정받는 거 그것이 제일 중요해요.
어, 어,
장사가 좀 안 되더라도 손님들이 와서 아, 이 집 물건은 그래도 어?
어.
와서 써본 사람들은 이 집 물건은 좋다고 그렇게 인정해 줄 때 그때 보람을 느끼고, 자기 친척집이 이 고추, 고추집을 하는 그런 사람도 있는데 자기 친척집에 안 가고 나한테 그 손님이 올 때 그 친척집에 와서 팔아주고 싶지 남한테 가서 팔아주고 싶지 않은데 우리한테 와서 팔아주면서 아저씨네 그 고추가 맛있다.
음.
그럴 때 고추를 많이 팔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손님들한테 인정받는 거, 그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녀보시면 알지만 고추 다른 시장에도 가보시면 알지만 이렇게 고추만 취급해 가지고 가게 유지하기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고추 한 가지만 취급해 가지고. 그래도 우리, 우리 집은 손님들한테 그렇게 인정받기 때문에 유지하는 거예요. 아무리 고추가 비싸고 싸고 간에 수입 고추 안 취급하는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
이거를, 이거를 우리가 신조를 했기 때문에 우리 고추를 손님들이 인정해 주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새에 수입을 넣으면 가서 그 고객들이 음식을 장만했을 때 먹어보면 벌써 수입 들어간 것은 우리 입맛에서 안 맞아요. 그게 그, 예, 확실히 틀려.
아, 좀 다른가 보죠?
그 육안상 보기에는 좋은 것 같은데 음식 맛이 우리 입맛이 안 맞는 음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춧가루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냥 팔아도 우리 그건 의심 없이 사가요. 손님들이 우리, 우리 와 보신 분들은 김장철에도 그냥 이것을 이렇게 수북이 싸놓고 있어도 의심하지 않고 그냥 스스로 막 사가. 그러고 이제 사가는 손님이 있으면은 A라는 손님이 와서 사가는데 B라는 손님이 와서 보니까 의심 없이 사가거든요.
어.
그러면 B가 사가고 또 C도 사가는 거예요. 그 손님들이. 예, 그냥 이렇게 수, 수북이 싸놓고 있어도 그냥 의심 없이 팔려요. 그분들한테 그렇게 인정받으려면은 하루 이틀에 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예, 하루 이틀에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연차가 쌓여가지고 그 손님들이, 아, 이 집에는 그래도 우리가 갖다 그간에 먹어봤어도 이 사람 내 거는 믿을 수 있다. 이런 것이 머릿속에 다 그분들의 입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의심 없이 사가지. 수입고추 넣는가 몰라서 이 고춧가루를 누가 사와요. 근데 우리는 이것을 안 취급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아무 때라도 그냥 오면은 그 집에 가면 좋은 물건 있다. 그것이 그분들한테 다 인정이 돼가지고. 고추는 그냥 이런 일반인들은 고추는 다 똑같은 고추인지 아는데 그게 아니에요. 고, 우리나라 고추라도 안 맛있는 고추는 또 안 맛있어요. 이제 고추 인물로는, 인물로는 좋아. 고추가. 인물로는 좋은데 고추 가루가 안 맛있으면 이것은 불합격이에요. 이게 우리는 이런 고추는 안 사. 싸도 고추 맛을 아는 양반은 천 원이고 이천 원이고 비싸도 그냥 아이고 아저씨 줘요 가져가요. 이게 우리는 그런 고추를 아예 안 취급하니까 내가 손님들이 오셔도 하나 쫄릴 것이 없어. 내가 그, 그런 물건을 아예 안 팔으니까 손님들한테 쫄릴 일이 없어 내가.
어머니, 왜 이렇게 이쁘게 생기셨어요?
예. 하하. 우리 부모님한테 유전자를 잘 받아갖고. <laughs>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시장 생기는 날부터 우리 아들, 딸, 며느리들까지도 막 지긋지긋하도 왔냐고 그만하시라고 막. 그런데도 나는 모든 사람들을 영접하고 사랑방 역할하고 그렇게 사람 좋아하는 게 끌어들이는 재미로 하는 거야. 아침에는 가게 나오면은 오동꼴로 뭐 기도 못할 정도로 바쁜 배도 아닌 게 기도 한 시간쯤 하고 나를 위한 또 공부도 두서너 시간 하고 오후에는 이제 모든 사람들하고 융합시킬란 게, 예, 그 뭐 책만 보다 보고 있으면 사람들이 그겠어.
놀고 노시고? 음,
자기들하고 대화도 나눠주고 그래야.
무슨 공부를 하세요?
한문, 영어, 아들, 딸 다 뭐 대학원까지 졸업시켜서 박사도 하고 그렇게 거시기 이런 게 손자들까지도 내 <coughs> 대화를 나누면은 할머니가 말하자면 무식은 그런 것이 안 나오게 하려고 나를 위해서 공부해요.
예, 어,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어. Have a nice day.
저희 남편이 귀금속 사업을 하다가 그게 이제 잘못돼서 정리를 했어요. 근데 처음으로 우리 신랑이 <laughs> 시작한 게 과일이에요. 노점 장사.
아, 노점부터 하셨어요?
예, 예.
어, 시작하실 때 같이 옆에서 이렇게 봐주시면서.
아, 처음에는 저희 남편만 했는데 저는 저희 남편이 하루에 이십만 원을 팔아가지고 오면 그게 엄청 많이 판 건 줄 알았어요.
음,
세상 물정을 너무 몰랐던 시절이라. 근데 <laughs> 어느 날 우리 신랑이 여산장을 갔다 오면 풀이 죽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거기를 가면 시골 사람들이 자기네 지역이라고 지역 사람이 장사를 하는데 타지 사람은 외면을 하고 거기에서만 산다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저희 아, 그때 저희 애기들이 세 살, 두 살이었거든요.
그때가 딱 추석 이때쯤이네요. 명절 앞이었으니까.
어, 어,
그래서 가만히 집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안 되겠어요.
어,
그래서 제가 버스를 타고 여산을 가봤어요. 여산장을.
음,
아니나 다를까 가봤더니 그 앞집은 우리 신랑이 장사하는 데는 사람이 없고 앞집은 사람이 득실득실한 거예요. 막 엄청 많아요.
아,
아, 이건 아니구나. 그래서 제가 거기를 가서 아, 눈물 나려고 그러네. <laughs> 그때 생각하니까. <laughs>
음, 예, 천, 예, 천천히 말씀.
예, 눈물 나려고 그러네. 그때 생각하니까. 예. 이게 제가 이제 이게 막 확 머리가 아, 이건 아니구나. 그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어, 이제 새로 새로운 방법을 찾아봐야겠다.
그래서 제가 가-, 아, 그래서 제가 그날 거기를 가가지고 사과가 박스가 한 칠십 개가 있는데 제가 그날 그걸 다 팔았어요.
어,
어떻게 팔았는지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어, 어,
이게 제정신이 아니었나 봐요. 이게 이제 여산에 있는 막 장 사람들이 구경이 나왔어요. 저렇게 예쁜 젊고 <laughs> 예쁜 각시가 와가지고
어,
그렇게 막 파니까, 아, 그래서 제가 그날 팔은 게 근 이백 얼마를 팔았어요.
아,
아, 그래서 우리 신랑이 나가서 이십만 원을 판 것은 이게 판 것이 아니고 얼마나 저 사람이 자존심도 강한 사람이 힘이 들었을까.
어,
그래서 우연히 제가 그 길로 뛰어들었어요. 이제 <laughs> 그때부터 제가 했어요.
어.
<laughs> 그래서 과일 장사를 하게 됐어요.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 이렇게 끌어들이는 어떤 비결이 있으세요?
그게 제가 그런 재주가 있나 봐요. 저도 몰랐거든요. 제가 그런 소질과 체질이 있는 걸. 근데 장사를 해보니까 사람들이 그래요. 아, 역시 큰 자리에 와서 움직여야지 작은 자리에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고 그런 말을 우리 손님들이 해줘요. <laughs>
단골들이 이 가게만 계속 찾는 이유가 또 뭘까요?
아, 저는 물건을 팔 때 그냥 무조건 맛있다고 안 해요. 아, 이 물건은 이래서 좋습니다. 이래서 좀 가격이 낮으니까 그건 이제 손님이 선택의 몫이고. 그러니까 제가 손질을 하면 손님들은 이제 제 신용을 믿어요. 아, 제가 권해주면 저희 단골들은 그냥, 그냥 막 사가요. 이게 누구나 다 말은 그렇게 해요. 첫째, 신용이라고. 그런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를 좀 지키려고 노력을 해요. 무조건 팔으려고만 안 해요.
그 지킨다는 거는 어떤 걸까요?
그건 물건에 대한 자부심이죠. 내 물건에 대한 자부심.